한국 애들 너무 욕심부리는 거 아니야? 정국의 그 미친 개막식이 아직 일주일도 안 됐잖아. 대회에서까지 주목받는 건 너무하잖아. 축구만큼은 남미한테 양보해줘. 이번 월드컵은 정말 오리무중이네. 아시아 팀들의 약진이 진짜 눈부셔. 사우디, 일본에 이어 비록 무승부긴 하지만 한국까지 굉장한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어. 내가 축구에 관심은 별로 없지만 결과만 놓고 봤을 때 진짜 아시아 팀이 결승 한 자리 정도는 차지할 수 있는 거 아니야? 뭐 그건 아무도 모르지. 확실한 건 손흥민과 김민재를 보유 중인 한국이 십육 강에 안착해도 전혀 이변은 아니라는 거야. 비티에스가 케이팝의 보물인 것처럼 손흥민은 한국 축구에 없어서는 안 될 키플레이어야. 토트넘 팬인 나는 검은색 보호대를 쓰고 풀타임을 뛰는 손흥민을 보며 정말 가슴이 뭉클했어. 사생활 논란이나 위험한 발언 한 번 없이 매 경기 최선을 다해 진지한 모습을 보여주는 손흥민은 그 누구도 미워할 수 없을 거야. 내가 클럽팀 감독이라도 같은 실력이면 되도록 아시아, 특히 한국 선수를 신뢰할 것 같아. 한국 선수들은 사생활도 깔끔하고 동료들이나 코칭 스태프에게 순하면서도 막상 경기에서는 과격하고 열정적인 모습을 보여줘. 그들을 보고 있으면 매 경기마다 은퇴 경기처럼 뛰어다니는 걸 확인할 수 있어. 나도 여자친구랑 이 주제에 대해 얘기한 적 있는데 비티에스와 한국 드라마의 팬인 여자친구 말로는 우리에게 일 중독으로 보일 만큼의 본업에 대한 열정이 한국에서는 일반적인 정도의 워크 에식이래. 그들은 퇴근 후 집에서 티비를 보며 치킨과 맥주를 마시면서도 속으로는 업무에 대해 고민한다고 해. 그렇다고 해도 축구로는 힘들지 않을까? 그들은 이제 가나와 포르투갈을 상대해야 해. 글쎄, 우루과이에게 무승부를 따낸 이상 혹시라도 가나를 이기고 포르투갈전도 선방하면 또 모르지. 내가 알기로 몇 해 전에 호날두의 방한 때 한국 팬들을 실망시킨 사건으로 인해 한국 축구 팬들은 호날두를 싫어해. 내 온라인 한국 친구는 매일 포르투갈전을 향해 기도하고 있어. 한국이 사 강 갔던 대회에서 박지성이 골 넣었던 상대가 포르투갈 아니었어? 크크크. 맞아. 그때 한국이 일 대 영으로 이기면서 십육 강에 진출하고 포르투갈은 조별 탈락했어. 또 그때처럼 되면 제발 호날두 표정 좀 클로즈업 해줘.